자, 얇빠 실전 1회의 2번입니다. 상상해보세요. 당신이 산책을 갑니다. 한밤중에. 그리고 자, 강도를 당했습니다. get PP, be PP는 수동의 개념입니다. 자, 예, 예시죠, 일동은. 당신이 사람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를 말할 때 의주동입니다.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마도 느낄 겁니다. 당신에게 유감을 느낄 겁니다. 야, 안 됐네. 안 됐구나. 이렇게. However이 나왔으니까 형식상 어디가 뒤에가 중요하죠. 그러나 다른 사람 말할 거다. 그거 너 잘못이잖아. 왜 밤에 혼자서 산책했니? 이거야. 자, 이것은 이 앞에 걸 바뀌죠. 니 왜 혼자 산책했니? 희생자 비난이라고 불린다. 그러면 자, 지금 이 글에서 반복된 거는 however 이하에서 왜 니 혼자 대도 않게 밤에 니 혼자 산책했니? 그러니까 요 this가 다시 요거를 받고 여가 blame, victim blame을 불리니까 이 세 마리가 반복이 됐다는 거야. 이 세 개가 반복이 됐으니까 이 글의 핵심적인 소재는 뭐가 되겠어요? 당연히 이 글의 핵심적인 소재는 여기에 나오는 이 아이가 되겠죠? victim blame입니다. 오히려 희생자가 비난을 당하는 겁니다. 자, 그러나 이렇게 돼. 그럼 요까지 설명은 요거에 대한 반복이니까 요거에 대한 설명. 그러나 왜 사람들은 이러한 행위 역시 희생자 비난하는 거. 야, 네가 밤에 그따지로 혼자 다니니까 위험한 짓 하니까 강도 당하는 거야. 이렇게 말하는 거야. 응? 근데 이 뒤에서는 but 다시 중요를 표시하고 why가 나왔으니까 아하, 이 뒤에는 왜 이런 일을 하는지 이유가 된다. 그럼 요 두 개를 합치면 뭐가 되겠니? 이 글의 주제문이 되겠지. 우리가 이 글에서 야, 제목을 찾아야 되니까 이거 두 개 합치면 주제문은 제목은 주제문을 포함해야 되니까. 자, 놀랍게도 그것은 그들을 사람들을 사역동사 원형 보입니까? 덜 취약하게 만든다. 자기 스스로를. 아, 나는 강도당한 사람이 아니야. 나는 쟤처럼 당하지 않아. 이렇게 만든다는 거야. 나는 보이스 피싱 같은 거 안 당하거든. 나는 그런 거 보면 바로 끊으니까. 나는 강도 안 당해. 왜? 밤에 나는 혼자 나갈 일이 없거든. 이런 식으로 해서 자신을 약하지 않은 것처럼 느끼게 한다는 거야. 나는 그럴 리가 없다. 이런 식으로. 자, 만약에 나쁜 것이 무작위로 일어난다면 좋은 사람에게 그렇다면 아무도 안전하지 않을 거다. 좀 지울까요? 자, 아무도 안전하지 않을 거다. 그 다음, 이것은 아주 끔찍한 생각입니다. 반면에 만약에 나쁜 것이 예측 가능한 결과로 일어난다면 우리의 행동이, 그러니까 이게 예측 가능한 결과는 뭐냐면 밤에 나가면 강도를 당한다 이거 있잖아. 예측 가능하잖아. 만약에 나쁜 거 예측 가능한 대로 일어난다면 우리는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을 통제할 수 있다. 즉 나는 밤에 안 나가니까 나는 위험하지 않아. 강도 안 당하. 이런 거야.
그리고 therefore는 뭘 줘요? 아, 나 결과 말해줄 거니까 또 중요 표시. 자, 이봐요. 요거 나왔지? 희생자 비난 나왔지? 이 why에 대한 내용 나온디. 자, 희생자를 비난하는 것은 사람들로 하여금 생각하게 하는 원인이 됩니다. 어떤 생각? 세상은 장소입니다. 어떤 장소? 저 선한 사람에게는 해로움으로부터 안전한 장소. 즉, 뭐야? 이때 좋은 사람이란 뭐야? 밤에 안 나가면, 혼자 안 나가면 되고, 보이스피싱 오면 그냥 바로 끊으면 되고, 이런 사람에게는 해롭지 않단 말이야. 알겠니? 그러니까 뭐야? 희생자를 자, 비난하는 이유는, 희생자 비난 왜 하는 건데? 어? 나는 괜찮아. 나는 괜찮기 때문에. 야, 네가 바본 거야. 나는 니처럼 안 당해. 나는 괜찮아. 나 위로야. 너 나는 괜찮아. 너는 바보니까 그래. 이런 식으로 하고 싶어서 그랬죠. 그래서 여러분 보기 보면 4번에 자신을 안심시킨다. 희생자를 대가로. 희생자를 대가로로 하는 내용이 바로 요 희생자 비난이란 뜻이고요. 이거 그죠? 나는 괜찮아가 뭐야? 이거 좋은 사람은 해로움으로부터 안전하다. 나는 괜찮아 이 뜻이야. 되겠습니까? 자, 그 다음 마지막. 불운하게도 이러한 태도는 뭐야? 비난을 하는 태도는 공감을 줄인다. 누구에 대한? 희생자에 대한. 어떤 희생자? 자, 희생당한 사람에 대한. 그리고 자, 고통을 더 심하게 만듭니다. 자, 2번은 비교급 강조죠. 쌤, 배바. 많이는 안 돼요. 비교급 앞에서 more이나 뭐뭐 er 같이 비교급 앞에서 still이 오거나 a lot, much, far, even, by far, a great deal 이런 게 오면 이게 훨씬, 매우의 뜻이 되겠죠. 이게 비교급을 강조합니다. 그런 애들을. 됐습니까? 자, 오늘 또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똥스.